오늘 본문 말씀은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내가 돌아서라. 아멘. 우리 모든 주의 자녀들의 가장 큰 영적인 과제는 겉과 속이 다른 것입니다. 그리고 겉과 속을 같이 해나가는, 즉 겉과 속의 차이를 조금씩 줄여나가는 것이 바로 영화롭게 되고 거룩하게 되는 과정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는 이중생활자입니다. 겉으로 말로는 굉장히 신앙 있는 척, 예수 믿는 척, 경건한 척, 여호와를 경외하는 척 하지만 실제로 우리의 마음을 깊이 들여다보면 온갖 죄악들이 가득 차 있어 나의 겉의 모습과 나의 안의 마음의 모습이 격차가 엄청나게 벌어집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칠 장에 이 간격에 대한 갈등을 갖습니다. 아, 내 육신으로는, 내 마음으로는 두 개의 다른 법이 통치해 내 안에서 갈등을 일으킨단 말이에요. 갈등이 있다는 것이 건강한 영적 상태를 의미합니다. 외식과 위선이 오래되어 고착화돼 버리면 갈등 자체를 못 느낍니다. 심령이 화인 맞았다고 말하고 패역하다고 말합니다. 우리 안에 다 내 마음과 내 겉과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 내가 꾸미는 나의 경건의 모습과 실제로 하나님이 알고 계시는 내 중심의 상태가 점점 그 차이가 줄여지는 또 오늘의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면 겉과 속이 너무 다른, 즉 경건의 모양은 있는데 실제로 경건의 능력의 심령은 없는 한 구약의 한 인물을 우리가 오늘 탐구해 봅니다. 다윗 옆에서 군대 장관으로 오래 섬겼던 요압이라는 장군입니다. 그는 그의 겉모습의 말은 이렇게 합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 삼 절 시작. 요압이 왕께 아뢰되 이 백성이 얼마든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백배나 더하게 하사 내 주 왕의 눈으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런데 내 주 왕은 어찌하여 이런 일을 기뻐하시나이까 하되. 아, 다윗이 하나님의 영의 충동을 받아 인구조사, 즉 군사력을 이제 이게 조사하게 되죠. 근데 이걸 보고 곧장 요압 왕이 명령을 받고 명령을 받은 요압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의 말이 옳은 말이죠. 그의 말이 바른 말이죠.
이게 요압의 겉모습입니다. 근데 실제로 요압의 중심을 아시는 주님은 그의 마음밭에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를 밝히 드러내십니다. 열왕기상 이 장 오 절과 육 절 시작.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내게 행한 일 곧 이스라엘 군대의 두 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예델의 아들 아마사에게 행한 일을 네가 알거니와 그가 그들을 죽여 태평시대에 전쟁의 피를 흘리고 전쟁의 피를 자기의 허리에 띈 띠와 바른 실에 신에 붙였으니 네가 지혜로 행하여 그의 백발이 평안히 스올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 다윗이 이제 왕좌를 솔로몬에게 내어줄 때가 되었어요. 늙어서 이때 <laughs> 솔로, <coughs> 솔로몬에게 당부하는 몇 사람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한 사람이 요압입니다. 근데 요압에게 말을 하는데 그 오 절에 보니까 두 인물이 나타나요. 이 두 인물은 한 인물 아브넬은 어, 사울왕 그리고 그 이후에 사울의 가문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던 군대 장관이고, 그 셋째 줄에 아마사라는 사람은 또 그 누구냐 어, 아들 압살롬의 쿠데타에 동조해서 있었던 군대 장관이에요. 근데 이 군대 장관 두 명을 다윗이 폭넓은 관용의 마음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가 그들을 등용하는 그런 파격적인 어, 인사를 이제 실행하죠. 이 사건 속에서 요압이 이 두 장관을 죽입니다. 아브넬을 왜 죽이냐면 자기 동생을 죽인 복수로 죽여버립니다. 복수심이 마음에 불타는 거죠. 또 아마사는 왜 죽이냐니까 자기 자리 군대 장관 자리를 다윗이 아마사에게 넘기는 걸 보고 시기와 질투가 불타서 이 사람을 죽입니다. 요압은 전형적인 우리와 같은 이중생활자입니다. 겉은 말은 바르게 하는데 실제로 자기의 마음 안을 들여다보면 시기와 질투로 가득 찼고, 또 내가 받은 상처 때문에 누군가를 영원토록 평생 미워하는 자. 산상수훈에서는 누가 살인자라고 말합니까? 미워함이 살인자. 요한일서에도 나와 있죠. 요한일서에도 이 미워하는 것이 살인하는 것입니다.
서로에게 인사합시다. 여러 명 죽였습니다. 그죠? 가족들 가운데도 죽인 사람 많죠. 또 동역자들 가운데 죽인 사람, 아직 뭐 버젓이 살아서 교무실에 나타나지만 실제로 내 미움의 칼로 그의 영혼을 많이 죽였습니다. 우리는 대부분 다 미움의 살인자들입니다. 전과자들입니다. 그뿐 아니라 또 시기와 질투의 마음 있습니다. 요압 속에 있는 이 두 마음을 주님께서 기록 속에 들추어내십니다. 요압아, 너는 말은 신앙인인 듯 번듯하고 학생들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네가 얼마나 의롭고 선하게 보이려고 네가 네 자신을 꾸미고 있는 것 하나님이 다 아신다고. 근데 네가 꾸며가는 너의 겉모습과 썩어가는 네 안의 마음의 상태가 너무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고. 이중생활 이제 그만합시다. 오늘 제목입니다. 이중생활 이제 그만합시다. 삼창합니다. 시작. 사실 이중생활 그만해 가는 게 믿음의 진보요, 성장의 과정입니다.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근데 이 요압이 이중생활을 끝까지 하잖아요. 그의 운명이 어떻게 되냐? 사무엘하 이십삼 장 팔 절에 보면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이 나와요. 한 명씩 한 명씩 나와요. 그리고 삼십구 절에 보면 총 몇 명이라고 나와 있냐면 삼십구 절 총 몇 명이요? 삼십칠 명의 아주 유명한 장, 이 군사, 용사들이 다윗을 받쳐줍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강대한 나라가 되고 어디를 가든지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서른일곱 명의 장수들이 다윗과 함께 싸웁니다. 근데 이 기록 속에 요압의 두 동생도 포함됩니다. 근데 진작 누구의 이름은 빠져 있는 줄 아세요? 요압의 이름은 빠져 있습니다. 이중생활 너무 오래 하시면 여러분들의 이름의 생명책이 어떤 운명에 처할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조심 조심해야 됩니다. 빨리 청산하고 그만두셔야 됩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선하게 나 자신을 꾸미며 내 마음은 세상과 죄악에 썩어가. 중요한 건 뭐냐? 제가 이번에 어떤 사람과 함께 기도 가운데 교제를 하는데 하나님이 그 영혼에게 뭐라고 말하시냐? 너는 거짓의 영에 네가 속고 있다고. 어떤 거짓의 영이 너를 속고 있냐? 너는 네가 믿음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사실은 거짓의 영에 너에게 준 너의 자아 정체성이라고. 너에게 자꾸 거짓이 말한다고. 너 믿음 좋다고. 너 믿음 좋다고. 근데 이거를 자꾸 들으니까 내 자신이 나에 대해서 뭐라고 평가하냐? 나는 믿음이 좋다고. 믿음이 좋다고. 진짜 위험하죠. 실제로는 믿음이 없고 믿음이 적은 사람, 하나님의 평가에는 딱 미친데 거짓의 영이 그에게 나타나 뭐라고 말하냐? 너 믿음 좋아. 너 헌신하는 거 보니까 너 믿음 좋아. 근데 오랜 세월 동안 이 미혹에 있으니까 스스로가 뭐 어떻게 생각하냐? 나 믿음 좋아. 자기의 믿음의 정체성을 거짓의 영에 말려들어 잘못 알고 있단 말이에요. 얼마나 위험해요. 그죠? 신약에 또 한 사람이 나와요. 데마라는 사람인데요. 바울과 함께 친밀하게 교통 또 동행했던 사람이에요. 디모데후서 사 장 십 절을 봅시다. 시작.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데마는 여러 서신들 속에 하나님의 충성된 종으로 기록됩니다. 사도 바울의 온갖 고난의 길을 동행했던 자 중에 아주 소수 중에 한 명입니다. 근데 결국 데마는 세상을 사랑하여 사도 바울을 버렸다고 말합니다. 예수를 떠났다고 말합니다. 복음의 길을 떠나고 좁은 길, 그 십자가의 길 너무 힘들어 세상 사랑으로 다가갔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데마 안에 잘 가다가 갑작스럽게 이런 게 나왔겠어요? 아니에요. 데마 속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도 있었지만 세상 사랑하는 마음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근데 이 이중생활은 결코 오래 못 갑니다. 결국 겉모습보다 내가 그렇게 투자하고 내가 그렇게 꾸며대는 나의 겉의 신앙의 경건의 모습보다 결국은 내 신앙의 결론은 어디로 가냐? 누가 주장하냐? 내 마음의 상태, 내 영적 상태가 나의 영혼의 종말을 결정짓습니다. 이중생활을 하는 우리들, 엄마 아빠로서 이중생활, 목회자로서 이중생활, 교회의 직분자로서 이중생활, 또 다음 세대를 양육하는 기독교사로서의 이중생활. 우리는 이중생활이 얼마나 익숙한지 교묘하게 아이들 앞에서 나의 안의 모습, 마음의 모습을 다 덮어버리는 무화과 나무의 잎과 같은 꾸며낸 경건의 모습으로, 겉모습으로 아이들을 속이고, 그 속임수가 수십 년의 교직 생활에 자기 자신을 속여 아무 문제 없다라고 여기는데 주님 앞에 설 때 엄청나게 당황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 절부터 오 절까지 봅니다. 시작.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여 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그 술을 걸고. 그 성경 교사들이죠. 신앙의 교사들이에요. 기독 교사들이에요. 기독 학교의 또 직원들이기도 하죠. 이 사례가 뭐예요? 그거 좀 띄워주세요. 뭐예요? 삼 절. 말하는 것은 거창하게 말해요. 아이들 앞에 교훈하는 것은 아주 그냥 모세처럼 교훈해요. 아주 십계명을 교훈해요. 근데 실제로 내가 교훈하는 바 따라 나는 살아가지 않고 있단 말이에요. 왜요? 내 마음이 움직이지 않는단 말이에요. 내 마음이 세상과 죄에 오염되어 병들어 있기에 하나님의 교훈, 내 입으로 다른 아이들에게 교훈을 하는 내 입술을 가진 내가 교훈 따라 내가 나를 쳐서 복종시키는 순종의 삶이 없단 말이에요. 진실하지 않다는 말이에요. 진실이 뭡니까? 겉과 속이 같은 것이 진실이에요. 진실되어 가는 게 뭐예요? 겉과 속이 그 차이의 간격을 점점 줄여가는 것이 진실이에요. 주여 진실하게 하소서. 오늘 하루하루 순간을 내 말은 아주 아름다우나 내 마음은 너로 더럽고 추하단 말이에요.
나는 사람들 앞에서, 아이들 앞에서 아주 선하고 의롭고 경건한 교사의 상을 보이기 위해서 나를 애써 꾸며는 대지만 실제로 내가 아이들 앞에 보이는 꾸며진 나의 모습과 달리 내 안에 추악한 것들이 들어있는 나의 모습, 이거 갖고 갈등하는 심령의 건강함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자기를 잘 겉과 속을 치료하고 관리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에 보면 이런 구절이 나와요. 하늘의 비밀을 내가 깨우닫게 되면서 내 안에 자만심이 돋아오른다고, 솟아오른다고. 그러면 바울 사도도 자기 안에 자만이라는 마음에 더러운 것이 있었어요. 그죠? 근데 중요한 건 자기 안에 있는 더러운 죄악에 말려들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진실된 사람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뭘까요? 내 안에 추악한 자만이 있다는 것을 정직히 고백하는 거예요. 죄악이 없는 척, 내 안에는 더러운 것이 없는 척 하는 것이 이게 이중생활이에요. 진실은 뭡니까? 내가 꾸며대고 선하고 싶은 모양대로 내 마음이 온전히 변해서 진실된 게 아니라 우리는 평생 그런 진실에 도달하지 못합니다. 진실은 어떻게 주님 앞에 너 참 진실되라고 주님이 나에게 평가해 주시냐? 하나님, 제 안에 자만심이 있어요. 제 안에 교만이 있어요. 나의 추악하고 더러운 것을 있는 그대로 정직히 고백하는 자를 가리켜서 진실하다고 말해요. 죄가 없어서가 아니요, 교만이 없어서도 아니요. 여러분, 평생 우리는 진실된 모습, 겉모습, 내 안에 내면의 모습 찾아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도 진실의 골인에 도달할 수 있는 길은 뭐예요? 하나님, 내 안에 나의 겉모습, 나의 말, 아이들 앞에서 보이고 있는 나의 모습과 다른 다른 더럽고 추한 것이 내 안에 있다라고 내가 정직하게 고백할 때 주님이 그래, 너 진실해. 겉과 속이 붙어버린단 말이에요. 겉과 속의 차이의 간격을 붙이는 유일한 방법은 정직입니다. 이중생활 이제 그만합시다. 삼창 시작.
다윗의 노하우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 삼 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무릇 나는 내 죄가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왜 내 안에 있다고 말하지 않고 내 앞에 있다고 말할까요? 왜요? 항상 다윗은 정직히 자기의 죄를 주님 앞에서 고백하고 있었기에 고백되고 있는 죄가 자기의 눈앞에 있는 거예요. 안에 있는 죄인데 정직히 고백하면 그 죄가 내 앞에 있어요. 다른 말로 말하면 이 죄를 내가 관리할 수 있게 돼요. 이 죄에 내가 말려들지 않아요. 왜요? 내 앞에 죄가 딱 있으니까. 교만함이, 나의 자랑이, 시기와 질투가, 이런 더러운 것들이 내 앞에 딱 있으니까 그렇지, 조심해야지, 조심해야지. 스스로 오늘도 삼가할 수 있는 하나님의 특별한 능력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직히 고백하면 안에 숨어있던 죄가 내 눈앞에 딱 나타납니다. 내 눈앞에 항상 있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로부터 사 절까지 읽어봅니다. 시작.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자, 첫 번째, 우리 안에 뭐가 있어요? 자기를 사랑해요. 우리는요, 모두가 내 중심적이에요. 맞죠? 맞죠? 맞으면 이렇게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할까요? 저 그리스 가면 맞다면 이렇게 해요. 이게 맞아. 근데 여기는 우리나라 문화는 뭐예요? 맞다면 끄떡. 한번 끄떡 해보세요. 살짝 옆에 사람 너무 이렇게 신경 쓰이면 조금만 요렇게 하시고 각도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아, 아유 사람들이 나, 나를 보고 뭐라고 말할까? 여러분 정직하게 고백하면 진실한 사람, 하나님한테 합격하시면 됩니다. 옆에 사람한테 아무리 잘 보여도 그가 마지막 나의 최후 심판에 어떤 영향력도 행사하지 못하는 사람 앞에서 너무 눈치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서로 옆에서 이렇게 인사하세요. 나 이제 더 이상 당신 눈치 안 볼 거야. 말해보세요. 더 이상 나, 나 당신 눈치 안 볼 거야. 그렇죠? 자, 자기 사랑하는 거. 있, 있는 사람 고개 끄덕. 자기 사랑. 예. 별로 진동이 안 느껴지네요. 돈 사랑. 아, 좀 더 깊이 하세요. 돈 사랑. 깊이 하세요. 그 다음에 자기 자랑.
교만, 누군가를 비방하는 것, 부모 거역, 이건 뭐 전원동이죠. 감사하지 않는 것, 거룩하지 않는 것, 무정한 것. 갑자기 무슨 유행가가 생각나네. 무정. 당신은 어찌하여 무정한가요? 그 다음에 세 번, 그 다음에 원통. 원통함을 풀지 않는 것. 계속 요압, 요압처럼 자기의 동생을 전쟁에서 대결하며 죽일 수밖에 없었던 아브넬을 그는 끝까지 복수에 불타는 마음. 그죠? 그래서 원통함을 풀지 않는 것. 우리 안에 그런 거 있어요, 없어요? 있죠. 모함하는 것. 자기가 피할 길을 찾기 위해 다른 누군가를 모함해서 피한단 말이에요. 절제하지 못하는 것. 한 번은 하나님께서 한, 한 이 주 전인가 저한테 기도 가운데 책망하셨습니다. 너 절제가 필요하다. 왜 어떤 절제일까요? 너 절제가 필요하다. 근데 실제로요, 그 책망을 받고 난 뒤에 누구랑 대화를 하는데 신기해요. 하나님이 내게 진단해 주시는 거는 있잖아요. 어떤 상황이 딱 펼쳐지면 그 말씀이 기억나요. 어떤 목사님과 대화하는데 딱 어떤 느낌이 드냐? 아, 내 말이 좀 길어지는구나. 그래서 합주기가 됩시다. 합! 거기서 딱 끊게 되더라고요. 참 신기하죠. 절제하지 못한 거. 우리에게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사나우며. 이 사나우며라고 표현할 때는 이렇게 말하면 안 되고 격음으로 해야 돼. 싸나우며. 싸나운 거 있어요, 없어요? 싸나운 거. 그죠? 옆에 사람 얼굴 보세요. 싸납게 생기셨나요? 우리 모두 싸나워요. 언제 싸납습니까? 내 건들면 싸납습니다. 내 자존심 건들면 갑자기 얼굴이 바뀝니다. 싸납게 바뀝니다. 자, 자존심 건드렸을 때 내 싸나운 얼굴의 모습을 한번 보여보세요. 자, 한번 보여보세요. 아, 그렇구나. 아, 그 정도면 덜 싸나운 거예요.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사 절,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며. 이 어느 것 하나도 내 안에 없는 게 있어요? 모든 게 다 들어요. 목록이 다 내 안에 들었어요. 중요한 건 뭘까요? 오늘 주님이 왜 이 목록을 우리 앞에 펼쳐 보이십니까? 거울처럼 네, 네 안에, 네 마음에 뭐가 들었는지를 보라고 왜 펼쳐 보이세요? 인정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정직히 인정하라고 말씀하세요. 네가 배신하냐? 네가 무정하냐? 네가 원통함을 풀지 않는 마음에 있느냐? 네가 자만하냐? 너 왜 이렇게 조급하냐? 너 쾌락을 사랑하냐? 너는 불금을 기다리냐? 오늘 무슨 날이야? 오늘 wow, it's Friday. Thank God it's Friday. 그래서 티지아이에이가 나오는 거예요. 그, 그죠? 그래서 그 음식점이 잘 되나 봐.
불금을 기다리는 세상의 쾌락에 젖어 있는 사람들, 내 안에 있으면 인정하라고 말해요. 진실은 어떻게 도달한다고요? 나의 내 안에 있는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주님 앞에 정직히 인정하면 그게 진실에 도달해. 오늘 정직한 고백 속에 하나님 앞에 오늘 이 시간만이라도 네가 진실했다고 하나님 앞에 판단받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중생활 이제 그만합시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시작부터요 마지막까지 결국은 한 과정입니다. 한 연단입니다. 이중생활을 접는 것입니다. 이중생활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배우고 듣고 내 입에서는 아름다운 성경의 교훈이 나가는데 실제로 내 마음밭은 동떨어져 있는 거리감, 그 거리감의 격차를 조금씩 줄여가기 위한 하나님의 도우심이 오늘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너 정직하라고. 무화과 나무 잎으로 내가 너에게 말할 때 너 절제하지 못해. 너, 너는 자랑이 너무 많아. 너는 네가 항상 돋보여야 되지. 너는 네 수고에 대해서 항상 대가를 바라는 계산함이 너에게는 있어. 이런 어떤 것들이라도 주님이 나에게 지적해 주시고 진단해 주시면 맞습니다, 주님. 그런 것들이 내 안에 있습니다. 정직히 인정하여 조금씩 진실한 삶으로 우리 모두.